있을라나? <laughs> 근데 진짜 깜짝 놀랐었어요. 스피커폰, 아, 그 먼저 봐. 깨시려나?
우리 아들.
빨리.
아빠, 저 지금 라디오 중인데 생방 중이거든요? 네, 생방송 중인데 아빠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알았죠? 네, 네. 아, 괜찮죠? 안 되면 얘기하고 끊어도 돼요. 안녕하세요, 뭐 임신혁입니다.
<laughs>
그래.
아버지, 저 기현입니다.
어, 기현.
네네, 그래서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제가 또 어떻게 갑작스럽게 아버님 그때 전화했던 거, 그때 저랑 저 전화하고 되게 신기했었거든요.
어,
아버님 말투가 너무 젊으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신기하다고 했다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또 전화 얘기가 나와가지고 죄송하게 지금 늦은 시간에 어떻게 전화를 하게 됐습니다.
어. 아, 역시 MC들이 아주 이제 말솜씨가 아주 좋으시네.
<laughs> 가능하시면 인사 한 번만 <laughs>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monstax 아버지입니다.
<laughs>
<laughs> 좋아요.
아, 너무 너무 귀여우시다.
네, 아빠 알겠어요. 주무세요.
아, 끝이야?
<laughs> 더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하셔도 돼요, 아버지.
<laughs> 네, 뭔가
아, 아닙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해요.
<laughs>
음, 음.
네, 그럴게요.
아버지 좀 더 하시고 싶으신 것 같은데?
아니, 제가 부끄러워가지고.
아,
아.
아버님, 아, 귀여우셔.
아니, 채팅방, 아, 인사드립니다.
예. 그럼 난리 나요, 지금. 아버님, 뭐, 안녕하세요, 뭐. 이제 사랑합니다로 도배가 될 거예요, 아마도, 아마.
네.
잘 것 같아. 네, 아빠. 자요? 아, 나 저기 심야아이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빠들에 대한 얘기가 나와가지고, 예, 창균이 아버지한테 전화 한번 했다가, 저기 뭐야, 아빠도 한번 해달라고 해가지고, 예, 잠깐, 잠깐, 이거 스피커폰 할게요.
아버지. 그럼 먼저 인사드려야겠다.
네, 됐어요.
음.
아버지 안녕하세요. 저 창균입니다.
어, 창균이.
예, 아버지.
안녕. 어, 요즘에 한참 멋있어지던데, 머리도 그렇고.
아, 감사합니다.
아빠 저기 뭐야, 심야아이돌 보시는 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들. monstax 기현이 아빠입니다.
<laughs>
<laughs> 좋다, 좋다.
뭐 하고 있었어요?
싱어게인 2 잠깐 좀 보고 있었어. 결승전 오늘.
<laughs> 아, 그 아빠 좋아하지, 맞다. 아빠 그거 좋아하는 프로그램이지?
아버님 혹시 심야아이돌 그 보신 적 있어요?
요즘 몇 번이나 봤는데 왜?
아, 진짜요?
응.
어때요? 좋아요? 잘하는 것 같아요?
좋아하기도 엄청 좋아하고 좋아한 것도 여러 가지 많이 나왔는데 조금 아쉬웠던 점이 하나 있습니다.
네. 네.
<laughs>
<gasps> 뭐예요?
뭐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내가 먼저 들어볼게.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아, 뭐야.
아, 농담이라고?
농담이래, 농담이래.
아, 농담이군요.
아, 뭐, 농담 이렇게 진지하게 해요, 아빠.
<laughs> 아, 아버지 방송을 아시네.
깜짝 놀랐네. 아, 깜짝이야. 저기, 엄마도 같이 있고?
응, 같이 있어.
아, 알았어요.
응, 그래.
응, 응.
잘해. 응.
들어가세요.
네, 그래, 잘해.
뭐라고?
뭐라고요? 아, 그래서?
그래, 철? 약간 그래, 철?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끊으시는 거예요?
몰라.
그렇죠?
그래, 철? 뭐지? 모르겠네.
그래셔, 그래셔.
아, 그래쇼? 아, 그래쇼.
아.